합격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독해한국사 김종우입니다. 네, 오늘은 챕터 십 발해입니다. 어, 엄청 잘 나오는 파트죠. 여기 잘 봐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그냥 닥치고 암기하셔야 합니다. 어, how how 하면서 무조건 다 암기하셔야 돼요. 너무 중요한 파트입니다. 어, 발해는 포인트가 왕, 통치 체제, 그 다음 고구려 계승 근거, 당 문화 영향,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잘 나옵니다. 요새는 왕뿐만 아니라 다른 파트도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전체적으로 여긴 다 잘 봐야 합니다. 우선 왕부터 보도록 하죠. 고왕, 대조영이죠. 암기팁은 세우고, 그렇죠. 거란족, 이진충의 반란을 틈타 고구려 유민이 이제 도망가죠. 이때 걸걸중상과 걸사비우가 이제 주도합니다. 어, 동모산 기슭에서 진을 건국합니다. 그리고 이름을 바로 발해로 바뀝니다. 어, 대조영은 걸걸중상의 아들이고 천무령 전투에서 이해고를 격파했습니다. 아, 이 부분 어디? 대조영이란 드라마에서 잘 나와 있죠. 어, 제가 수업 시간에 제 기본 수업 듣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드라마 대조영. 대조영 그 파트죠. 너무 재밌죠. 이해고 정보석 씨가 어, 했고요. 음, 여기에서 그래서 대조영은 그 드라마 보면 무조건 고구려인으로 돼 있는데 걸걸중상 나오니까 이게 좀 이름 그래죠. 그래서 중국 쪽에서는 이 걸걸중상이 말갈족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뭐 한국사 배우니까 무조건 대조영은 우리나라 민족이다, 고구려 사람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 뭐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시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어, 교과서 나온 대로 그냥 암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지배층 고구려계고요. 피지배층은 말갈계입니다. 연호는 천통, 신라 효소왕 때죠. 어, 그리고 이때는 발해 군왕입니다. 발해 군왕, 당 현종에 의해서 발해 군왕으로 어떻게 책봉됐습니다. 어, 이것도 시험에 나왔죠. 발해 군왕하고 국, 국왕하고, 국왕이 문왕이죠. 국왕이 더 큰 겁니다. 기역이 더 큰 거예요. 니은보다. 오케이. 그 다음 대조영은 세우고, 그 다음 연호는 천통, 그 다음 무왕, 대무예입니다. 대조영 아들이죠. 어, 싸우고, 그렇죠. 당과 대립합니다. 산둥지방, 등주, 덩저우 지역을 공격합니다. 장문위원을 시켜서. 신라의 적대적이었죠. 신라에도 당 요청으로 신라가 또 발해를 공격합니다. 성덕왕 때. 당과 신라를 견제하기 위해서 일본에 사신 파견하여 그래서 어, 수교를 합니다. 일본과. 그래서 일본에 보낸 수교가 남아있죠. 어, 국서에 고구려 계승 포방하여 있습니다. 어, 사료팁으로는 부여의 습속을 가지고 있다. 한마디로 부여 계승했다. 이렇게 나오죠. 이거 나오면 무조건 무왕 때입니다. 연호는 인안.
음, 신라 성덕왕 때 어, 북만주 장악합니다. 그리고 동모산에서 중경으로 천도. 이 중경 천도설도 무, 무왕설과 문왕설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문왕설로 많이 보기 때문에 그냥 문왕설로 보도록 하죠. 그 다음 어, 요서지방에서 당과 충돌합니다. 상둥반도 덩저우 아까 장문이 공격했고, 그 다음 어, 덩저우 자사 위준이 이때 살해당합니다. 그리고 발해관 설치하고요. 동궐 일본과도 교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핵심은 뭡니까? 싸웠다. 누구랑? 당나라랑 싸웠다. 이게 무왕. 무왕 누구랑 싸웠다? 당나라랑 싸웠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암기티비 싸우고 연호는 이낫. 그 다음 문왕. 문왕은 이름이 대흠무예요. 나 고려국왕 대흠무 이렇게 사료팀 많이 나오죠. 화해하고, 그렇죠. 중국과 이제 화려, 화해합니다. 어, 천도부터 하죠. 동모산, 중경, 상경, 동경. 그래서 암기팁이 중상동입니다. 암기팁이 뭐예요? 중상동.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 당과 교류합니다. 당과 교류했다는 증거가 조공도. 신라와 교류했다는 증거가 신라도. 그렇죠. 어, 신라 경덕왕 때입니다. 안산안을 트나, 어, 틈타 요하까지 영토로 확장합니다. 그리고 일본의 외교문서 보내죠. 나 고려국왕 대흠무 이렇게 나옵니다. 중앙통치 삼성육부 주자감 설치하고요. 연호는 대흥입니다. 황제국 표방 있죠? 어, 정효공주 묘에 제, 되어 있죠. 어, 정효공주는 넷째, 넷째 딸입니다. 둘째 딸이 정혜공주. 그리고 발해 국왕으로 되어 있습니다. 발해 국왕으로 되어 있고요. 불교 전륜선왕 이념을 수용했습니다. 그래서 대흥, 보력, 효감, 금융, 선법, 대왕이 있는데 이거 사료 나왔을 때 여러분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대흥, 보력, 이 연호잖아. 대흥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 문왕이죠. 오케이. 도교 발달했다. 정효공주 묘에 불로장생 표현이 있다. 정혜공주는 넷째 딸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그럼 암기팁은 문왕, 화해하고 중상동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연호는 대흥, 그 다음 어, 보력. 오케이. 선왕, 대화연입니다. 동경의 상경으로 마지막 천도죠. 중흥. 암기팁은 동상. 그래서 중상동에 사는 동상 이렇게 암기하면 됩니다. 여러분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 구 세기로 가죠. 성왕, 대인수, 정성기입니다. 대조영의 아들 아우, 아우죠. 대조영의 아우 대야발의 사대손입니다. 왕 계통이 바뀌었어요. 정성기, 해동성국 정성기죠. 최대 영토를 차지했죠. 요동, 그렇죠. 연해주까지. 연호는 건흥, 신라 흥덕왕 때입니다. 지방제도 오경, 상, 중, 동, 서, 남경까지 이렇게 오경제도 있고요. 십오 부 육십이 주입니다. 요새 이거 잘 나옵니다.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 알겠죠? 어, 근데 이게 시험 문제에 부주 이렇게만 나왔어요. 부주 나와도 여러분 어디다? 발해다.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 이거 몰라도 경, 부, 주 이렇게 나와도 어디다? 이거 발해다. 이렇게 여러분 꼭 보셔야 합니다. 부주 나와도 발해입니다. 대부분 말갈조 복속했습니다. 오케이. 애왕, 망하죠. 어, 대인선에 불쌍하다. 발해 멸망, 거란족 야유라보기한테 망합니다. 그래서 어, 이 지역의 거란이 동당국을 건설하죠. 근데 발해는 계속 부흥운동 있죠? 후발해, 전환국, 흑료국 같은 게 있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전체적인 암기팁 하면 어, 세우고 싸우고 화해하고 정성기. 다시 세우고 싸우고 화해하고 정성기. 고, 무문, 성선, 에. 고무문, 성선에 이렇게 되죠. 천, 인, 대, 건. 오케이, 됐습니다. 세우고 싸우고 화해하고 정성기 망하고 고무문 성선에 천인대건. 어 그리고 여러분 사료팁은 또 뭐 있어요? 남해부의 다시다, 다시마, 다시마, 남해부의 다시마, 부여부의 사슴, 그 다음 미타호의 붕어, 그 다음 솔빈부의, 솔빈부의 말. 특히 솔빈부 말이 제일 잘 나오죠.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고구려 계승 근거 보도록 하죠. 대조영과 지배층 고구려인이었고 외교문서에 고구려 계승의식이 나옵니다. 대광현 등 왕족이 나중에 발해 멸망 후 고려로 망명한다. 그리고 고구려 문화 계승했던 문화유적도 정혜공주묘, 둘째 딸, 문왕 둘째 딸 묘에 모주름 청장구조 있고요. 불상, 이불병자상, 고구려 양식, 기와, 온돌, 석등이 다 고구려 양식이다. 그래서 고구려 계승했다. 이거 엄청 잘 나옵니다, 여러분. 이거 잘 보셔야 하고, 또 요새 잘 나온 게 당문화 수용이에요. 삼성, 육부, 그리고 주작대로, 도교, 벽돌무덤, 용두산 고분군에 있는 정효공주, 넷째 딸 정효공주 묘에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 영광탑, 음, 전탑, 벽돌탑이죠. 그 다음 유학이 발달했다. 주자감 있는 걸로 봐서요. 오케이. 당문화도 수용했다. 이 중에 제일 잘 나온 건 삼성육부하고 주작대로가 제일 잘 나옵니다. 그 다음 발해사 관련 서적도 보도록 하죠. 이승휴의 제향운기, 최초로 우리 민족으로 인식. 유득공의 발해고 최초로 남북국 시대 사용. 그쵸? 이 두 개만 알면 돼요. 뭐 안정목의 동사가 뭐 말갈 역사로 바꿔요. 이종의 동사는 발해를 고구려 계승자로 인정했고, 해동 역사에서는 발해를 중요하게 비중을 차지했고요. 아방강역고에서도 어, 우리 역, 우리 민족으로 봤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중요한 건 이승휴의 제향운기하고 유득공의 발해고입니다. 암기 팁 제발 제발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발해 부흥운동, 후발해, 전왕국 있는데 정왕국 있는데 이건 됐습니다. 어, 그 다음 발해하고 신라하고 갈등, 요거 가끔 나옵니다. 젠장 사건. 발해 사신과 신라 사신이 싸운 거예요. 왜? 윗자리에 앉으려고 싸운 거. 젠장. 등재서열 사건은요, 빈공과 장원 갖고 싸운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네요. 젠장과 그 다음 등재서열 사건 때문에 신라 발해가 갈등했다. 그 다음 진짜 잘 나온 거 발해 오도, 거란도, 상경에서 부여부로. 그 다음 일본도 상경, 동경에서 어디로? 일본으로. 조공도 상경에서 서경 압록부, 그리고 중국으로. 신라도 상경에서 남경 남해부, 그리고 신라로. 영주도 상경에서 영주로. 오케이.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여러분 뭐예요?
일본도, 조공도, 신라도예요. 일본이 어디 있어요? 동쪽에 있으니까 동경. 그 다음 신라는 어느 쪽에 있습니까? 남쪽에 있으니까 남경. 조공도 당나라 서쪽에 있잖아요. 서경. 그러니까 이거 내가 기본 수업 시간에 얘기했듯이 지도 그려놓고 그 위치, 그쵸? 그 방향 하시면 됩니다. 너무 쉬워요. 그 다음 통치체제 보도록 하죠. 중앙에 삼성 육부. 그렇죠? 삼성, 정당성, 왕집행, 대내상이 국정총괄합니다. 성조성, 왕명출납, 중대성, 왕명작성. 다시 삼성 세 개, 정당성, 성조성, 중대성. 육부, 이원적 통치체제죠. 유교 명칭 사용했습니다. 자사성, 우사성 있는데 자사성에 충인의, 우사성은 지예, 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감찰이 중정대, 서적, 문적원, 그 다음 교육이 주자감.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돼. 그래서 암기팁이 정중하게 주문한다. 정당성, 그렇죠. 중대성, 중정대, 주자감, 문적원. 정중하게 주문한다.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 중대성, 중정대 헷갈리면 안 돼요. 중대성은 삼성 중 하나고 중정대는 감찰기관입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지방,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 경, 부, 주. 오경은 상경, 중경, 서경, 동경, 남경이 있다. 십오 부는 중앙행정의 중심지로서 도독을 파견합니다. 여러분 관리 이름도 잘 나옵니다. 도독. 육십이 주는 부활의 하부행정단인데 자사 파견합니다. 이것도 바꿔서 한번 낸 것 같습니다. 도독과 자사 구분하기 바랍니다. 현은 현승 파견했어요. 촌락은 수령이라 불리는 촌장을 매개로 지배했다. 자치했다. 군사는 십이입니다. 이거 나왔죠? 십이하고 십정 바꿔버렸죠? 십정은 신라, 통일신라, 지방군. 십이는 발해 중앙군, 발해 중앙군은 십이다. 다시 발해 중앙군은 십이. 지방군은 농병일치, 지방관이 지휘했다. 오케이. 남북국 통치체제 비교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 강의 노트 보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발해 거만 볼게요. 삼성 육부. 그 다음 정중하게 주문한다. 십오 부 육십이 주. 그쵸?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고 군사는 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어, 발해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발해 왕 쪽 있는 내용 완벽하게 암기하시고요. 통치체제 어, 지읒자 들어간 거 정중하게 주문한다는 거 명확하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십 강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발해 중요합니다. 무조건 봐야 돼요. 무조건 닥치고 암기. 암기만이 살 길입니다. 합격해야죠. 아시겠죠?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